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레인지로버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8년식에 10,000km대를 주행한 최신형 레인지로버입니다. 페이스리프트된 모델이며 버건디 컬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오토바이오그래피입니다. 신차가 2억 180만원 가치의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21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4400cc의 배기량을 가진 엔진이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강렬한 레드와 우드 trim이 적용되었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입니다. 스티어링 휠 리모컨입니다. 크루즈 컨트롤과 차로 이탈 방지, 열선 핸들이 적용되었으며 paddle shift입니다. 계기판입니다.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638km 주행하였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이 적용되었습니다. 터치식 센터 fascia입니다. 다이얼 변속기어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메모리 시트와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이상 보배드림.